안녕하세요. 중앙교회 소망뉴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힘들고 지친 일상을 아름다운 학원으로 바꾸시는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삶 사는 중앙교회 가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소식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소개할 영상을 바로 제2회 중고등부 찬양집회 은혜의 영상입니다.
찬양 집회 내의 현장으로 가보시죠.
지난 12월 20일 토요일, 다시 주님 앞에라는 주제로 제2회 중고등부 찬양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찬양 집회는 우리 교회 중고등부 아이들이 직접 준비하여 세움학교 아이들과 부모님, 선생님, 성도님들은 물론 남원시 기독교연합회 소속 청소년과 성도님들이 참여하여 뜨거운 열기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중고등부 아이들이 준비한 찬양으로 집회의 문을 열었습니다. 경쾌한 리듬과 힘찬 목소리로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아이들의 순수한 열정은 모인 모든 성도님의 마음을 주님께로 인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어서 부드러운 멜로디의 찬양과 간절한 기도가 이어지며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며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2부 순서에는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주가 일하시네로 잘 알려진 소울브로즈 선교회 대표 브라이언 킴 찬양 선교사와 함께하는 찬양 콘서트가 진행되었습니다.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깊은 영성으로 대표곡들을 찬양하며 성도님들과 뜨겁게 소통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찬양과 고백은 현장에 따뜻한 감동을 불러일으켰고 우리 삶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했습니다. 특히 성탄을 앞두고 나누는 기쁨의 찬양 속에서 모든 세대가 하나 되어 찬양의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이번 제2회 중고등부 찬양 집회는 우리 교회와 남원시 기독교연합회 소속 성도들이 약 116명이 함께한 가운데 찬양을 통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고 다시 주님 앞에 서는 결단의 시간으로 모두의 가슴속에 깊이 기억될 것입니다.
지난 12월 31일 2025 송구영신 예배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었습니다. 성도들은 성전에 들어오기 전 신년 감사 예물과 새해 소망, 새해 기도, 실천사항을 작성한 비전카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2026년 개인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이노스 찬양단의 찬양 후 정종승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회개와 감사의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인도해 주신 2025년 우리 교회 은혜의 사역 영상을 시청하고 2026년 새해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장로회장 박동식 장로의 기도, 할렐루야 찬양대의 말씀 앞에서 찬양 후 정종승 담임 목사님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을 중심으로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제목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아이노스 찬양단의 믿음으로 살겠네 봉헌 찬양 후 새해 개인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동역하는 목사님, 선교사님, 기관장의 새해 인사 및 축복의 메시지 영상과 교역자, 직원, 사모, 시무장로의 새해 인사가 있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에게 주신 표어처럼 복음의 은혜로 사랑을 전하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바랍니다. 지난 12월 30일 화요일 월드비전 전북사업본부 종무예배가 전주 월드비전 전북사업본부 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오래전부터 선한 모임을 통하여 월드비전과 동역하고 있으며 지금은 월드비전 UK, 비전 예배, 아프리카 말라위 선교지 친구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월드비전 서인영 팀장의 사회, 이현정 과장의 기도, 정종승 담임 목사님은 사무엘상 7장 12절 중심으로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내일도 인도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예배 후 김동혁 본부장님의 감사 인사말과 월드비전의 사랑을 담는 선물을 담임 목사님에게 전달하였으며 우리 교회는 월드비전 사역자들에게 작은 사랑의 선물을 전달하였습니다. 예배 후 선교를 위하여 월드비전 공동체와 함께 사역을 나누었습니다. 지난 12월 28일 주일 오후 청년 고등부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부모 초청 모임이 마가다락방에서 있었습니다. 교사들의 찬양, 담당 교역자 이재호 전도사의 기도 후 정종승 담임 목사님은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자료를 통하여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사역과 최영금 이현주 선교사님의 선교 사역을 설명하셨습니다. 교사, 부모, 학생들이 함께 찬양하고 선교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기도 후 선교 준비에 대하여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2026년 교회 표어는 복음의 은혜로 사랑을 전하는 교회, 요한일서 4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실천사항으로는 말씀, 기도, 예배, 전도, 선교의 삶입니다. 2026년 신년 축복 특별 새벽 기도회가 세음학교 예배 음영위원회 주관으로 복음의 은혜로 사랑을 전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1월 5일 월요일부터 9일 금요일까지 오전 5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찬양, 기도, 특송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6년 세움학교 동계사역이 있습니다. 유아부 겨울성경학교가 1월 24일 토요일부터 25일 주일까지 유아부실에서, 유초등부 겨울성경학교가 1월 16일 금요일부터 17일 토요일까지 유초등부실에서, 중고등부 겨울수련회가 1월 23일 금요일부터 24일 토요일까지 국내 선교지역 인천에서, 청년 고등부 단기 선교가 2월 12일 목요일부터 18일 수요일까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사랑, 섬김 부탁드립니다. 2026년 정기당회가 오늘 오후 1시 30분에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권사의 1월 월례회가 오늘 오후 5시에 마가다락방에서 있습니다. 세움학교 교사 모임이 1월 11일 주일 오후 5시에 마가다락방에서 있습니다. 2026년 정기재직회가 1월 11일 주일 저녁 예배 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2026년 새해 말씀카드를 받지 못하신 성도는 안내위원에게 요청하시거나 입구 테이블에 있는 말씀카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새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2026년 성전꽃을 사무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승아 집사님이 교회 주차장 후문에 진경방을 개업했습니다. 이번 주 성전꽃은 박성규, 장은자 집사님이 성은이와 정훈이 결혼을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살아가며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늘 주님만 동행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라고 헌화해 주셨습니다. 1월 사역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여 하늘의 복이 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교회 소망뉴스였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